자, 경기 시작됩니다. 멋진 한판 승부가 이제 펼쳐지겠습니다.
아, 왠지 분위기가 오늘 엄청난 경기 나올 것 같아요.
찰하놀루의 공간. 루니. 아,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.
야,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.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.
루니. 아, 나쁘지 않은 시도였습니다만 벗어나는군요.
뭐 슈팅이 좀 빗맞을 수도 있죠. 다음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.
네마냐 비디치 동료를 바라봅니다. 좋은 판단, 좋은 위치 선정, 인터셉트합니다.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. 골키퍼가 공을 그냥 손쉽게 잡아버리는군요. 자, 공 잡는 루크쇼. 자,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.
자, 좋은 찬스예요.
베컴인데요. 공과 한 몸이 된 것 같은 멋진 개인기입니다. 문전으로 올렸습니다.
아, 찬스죠?
아, 막아냈어요, 골키퍼. 슛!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. 잘 막아냈습니다.
아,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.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.
수비 제치입니다. 마커스 래시포드. 찰하놀루의 공간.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 적절한 태클 비디치. 패스 받는 래시포드. 스콜스인데요. 프리킥 선언됩니다. 아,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따냅니다. 자, 래시포드. 자, 이 팀이 날개를 펼쳤습니다. 자, 띄워주는데요.
좋습니다.
자, 골키퍼가 마치 필드 플레이어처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마테우스입니다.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. 리턴 패스.
포를란! 자, 코너킥 적절한 키커를 지정해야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크로스가 막히는군요. 아, 위치를 잘 잡고 있었어요.
그렇습니다. 일단 크로스가 올라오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지금 포지셔닝을 하고 있습니다.
코너킥인데요. 디에고 포를란! 골키퍼 막아냅니다. 네, 수비가 적절하게 끊었습니다. 반칙. 공 넘겨받는 캡틴 박지성. 루크쇼인데요. 탄탄한 피지컬의 루크쇼, 공수 밸런스가 아주 좋은 풀백입니다.
그렇죠. 뭐 수비 능력뿐만 아니고 특히 공격 시에 빠른 스피드와 또 좋은 크로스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최고의 왼쪽 풀백이죠.
네, 측면으로 패스를 뿌려줍니다. 찰하놀루의 공간. 하칸 찰하놀루, 튀르키예의 공격형 미드필더, 프리킥 스페셜리스트입니다.
아, 그렇죠. 찰하놀루 하면은 역시 오른발 프리킥이 상당히 좋은 선수고 또 전체적으로는 완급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playmaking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.
네, 마테우스의 크로스.
Temps additionnel, 3 minutes.
스콜스인데요. 래시포드! 온몸으로 막아내는 수비수입니다. 이건 옵사이드죠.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. 스콜스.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. 자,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. 달로. 퍼디난드 움직입니다. 루크쇼. 자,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.
아, 씨발아.
데이빗 베컴. 잘 끊었어요. 태클 좋습니다. 마테우스인데요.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.
아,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.
실패입니다. 반스.
자, 바로 크로스 가나요?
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
래시포드인데요. 자, final third 진입하나요?
네, 기회죠.
아, 패스 좋네요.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하칸 찰하놀루. 볼 뺏깁니다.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박지성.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.
야, 정말 좋습니다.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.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.
Il va y avoir un changement.
문 앞으로 연결. 아, 또 한 번의 코너킥. 몇 번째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자, 페리시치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? 이반 페리시치 기용해보면 장점을 느낄 수 있는 선수입니다.
아, 그렇죠. 양발을 활용한 침투와 크로스 능력도 좋지만 결정력도 있거든요.
네, 존 반스
자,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.
펀칭입니다. 잡기 어렵다면 이렇게 쳐내야죠. 지금은 거의 동타임이었습니다. 같은 선상처럼 보이기도 했는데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.
네, 정말 매 눈을 가진 부심이네요.
네, 자, 스콜스입니다. 패스를 받는 호날두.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. 태클 들어갑니다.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.
네, 아주 기술적이네요.
어느 팀 소유인가요? 자, 스로인입니다. 역시 워커도 급성비가 좋죠. 루시우, 애슐리 콜의 터치입니다. 자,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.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.
아, 지금 기회는 정말 아쉽죠. 아, 선수들, 감독, 팬들 모두 아쉬워하는 표정입니다.
공을 잃어버립니다. 상대팀이 가져갑니다. 포를란이 때리면 공이 흔들리는 느낌입니다. 베컴이 동료를 바라봅니다. 루크쇼 빠르게 움직입니다.
존 반스입니다. 낮게 크로스 연결.
Temps additionnel.
스콜스 움직입니다. 호날두가 공 받습니다. 다음은 누굴까요? 로타어 마테우스.